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만나요. 여호와 라파 말씀으로 순종하며 변화되어요. 여호와 니시 매일매일 승리하며 살아요. 영광과 존귀와 능력 모두 주의 것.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 하나님 나라 말씀대로 살아가. 언제 어디나 하나님의 신호를 따라가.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 하나님 나라 말씀대로 살아가. 언제나 어디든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해요. 하나님 여호와 스스로 계신 하나님 만나요. 여호와 라파 말씀으로 순종하며 변화되어요. 여호와 니시 매일매일 승리하며 살아요. 영광과 존귀와 능력 모두 주의 것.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 하나님 나라 말씀대로 살아가. 언제 어디나 하나님의 신호를 따라가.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 하나님 나라 말씀대로 살아가. 언제나 어디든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해요. 오늘도 나는 진리의 말씀 들으며 믿음의 주이신 예수님 높이리. 그가 내 믿음 온전케 하시니 담대히 세상으로 나아가겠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 후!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예수님 능력. 예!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 후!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예수님 능력. 예! 오늘도 나는 진리의 들으며 믿음의 주이신 예수님 높이리. 그가 내 믿음 온전케 하시니 담대히 세상으로 나아가겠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 후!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예수님 능력. 예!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 후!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예수님 능력. 예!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 후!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예수님 능력. 예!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 후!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예수님 능력. 예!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하반절 말씀. 오늘의 성품. 오래 참음은 오랫동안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가 회개하기까지 오래 참아주셨어요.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을 닮아가요. 어, 무슨 일이야? 민수야, 뭐 걱정 있어?
오늘 설교에서 죄 지으면 심판받는다고 했는데 나 괜찮을까? 예배 시간에 딴 생각도 하고 동생도 미워했는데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시잖아.
이런, 우리 민수 걱정이 됐구나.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시는 분이시고 동시에 오래 참으시고 우리를 기다려주시며 용서해 주시는 분이란다.
정말요?
<laughs> 그럼 우리 성경 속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이야기 들어볼까? 출발! 여러분, 예수님이 왜 아직 안 오시냐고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길 바라시며 오래 참고 기다리고 계신 겁니다.
아하, 참. 정말 그런 하나님이면 지금쯤 벌을 내리셔야 하는 거 아닌가?
우리 마음대로 살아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어쩌나요? 여러분에게 제가 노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아하, 정말 신나는구나. 역시 돈만 있으면 된다니까.
우리 마음대로 놀고 먹고 살아보세. <laughs> 노아야, 이 세상이 죄로 가득 찼구나. 내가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할 것이다. 너는 방주를 지어라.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방주요? 네, 하나님. 당신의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예? 배를 만든다고? 여기 산에서?
아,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한다고? <laughs> 아, 당신 정말 괜찮아요? 사람들이 다 이상하게 봐요.
걱정 말아요. 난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면 그 어떤 것이든 따를 거예요. 하나님은 노아가 방주를 짓는 그 시간 동안 사람들이 회개하길 바라며 기다리셨단다.
아, 그럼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은 다르게 이야기하면 기회인 거네요.
사람, 사람 살려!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정말 무섭게 비가 쏟아졌네요. 노아와 그의 가족은 어떻게 됐어요?
노아와 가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방주에 들어가 무서운 홍수를 피할 수 있었지.
사람들도 홍수가 일어나기 전에 하나님이 주신 회개의 타이밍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믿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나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죠?
맞아. 하나님은 당장 심판하실 수도 있지만 그보다 먼저 회개할 기회를 주신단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시는 사랑이지.
제가 회개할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오래 참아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가질래요.
사랑으로 오래 참으시고 품어주시는 하나님처럼 저에게 매일 잔소리하는 동생을 오늘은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꼭 안아줘야겠어요.
와우, 와우! 너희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백성이구나. 하나님을 닮아 오래 참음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랑이 믿음이가 되어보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